여러분, 우리가 인터넷 주소창에 뭘 입력하고 엔터키를 딱 누르잖아요. 바로 그 찰나의 순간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엄청난 작전이 펼쳐집니다. 뭐 복잡한 코드 얘기가 아니에요. 오늘은 이 작전을 아주 완벽하게 수행하는 4명의 비밀 요원, 바로 IP, DNS, HTTP, 그리고 HTTPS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진짜 매일, 어쩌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무심코 누르는 이 엔터키, 그 뒤에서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궁금했던 적 없으세요? 이 간단한 클릭 한 번에 사실은 상상 이상으로 정교하고 완벽한 팀플레이가 숨어 있답니다. 아니, 근데 이 복잡한 걸 어떻게 쉽게 이해하냐고요? 자, 아주 간단한 비유 하나면 끝납니다. 인터넷을 전 세계를 잇는 거대한 우편 시스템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모든 내용이 바로 이 비유 하나로 아주 명쾌하게 풀릴 거예요. 바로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 지도입니다. 한번 보세요. IP는 각 집의 고유 주소가 되고요. DNS는 그 주소를 찾아주는 전화번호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HTTP는 편지를 어떻게 주고받을지 정하는 규칙이고, 마지막으로 HTTPS는 그 내용을 아무도 못 보게 지키는 보안 금고인 셈이죠. 어때요? 벌써 감이 딱 오시죠? 그럼 이제 이 요원들을 한 명씩 자세히 만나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임무부터 시작해볼까요? 우리가 편지를 보내려면 제일 먼저 뭐가 필요할까요? 네, 맞아요. 바로 주소죠. 여러분의 컴퓨터가 수많은 웹사이트 중에서 목적지를 어떻게 그렇게 정확히 찾아가는지 그 비밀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IP입니다. 이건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기기, 그러니까 여러분 스마트폰, 노트북, 서버 하나하나가 다 부여받는 고유한 주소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집 주소나 아파트 동호수처럼 이 세상에 똑같은 IP 주소는 단 두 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이 주소가 없으면요? 데이터는 그냥 목적지를 잃은 편지처럼 인터넷 세상을 영원히 떠돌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겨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친구 집 찾아갈 때 203.0.113.5 이런 숫자 조합을 외워서 가진 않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아는 모든 웹사이트를 이렇게 숫자로만 기억해야 한다면 와, 인터넷 지금처럼 절대 못 썼을 거예요. 바로 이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해주는 아주 똑똑한 비서가 등장합니다. 그 비서가 바로 DNS입니다. 스마트폰 연락처에 김철수라고 저장해두면 전화번호를 몰라도 바로 전화 걸 수 있는 거랑 원리가 완전히 똑같아요. DNS는 www.google.com처럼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이름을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IP 주소로 순식간에 바꿔주는 인터넷 세상의 거대한 주소록인 셈이죠. 정말 천재적인 해결책 아닌가요?
자, 좋습니다. 이제 우리 똑똑한 비서 DNS 덕분에 정확한 주소를 딱 알아냈어요. 그럼 주소를 들고 목적지에 도착했으면 그 다음은 뭘 해야 할까요? 그렇죠. 바로 대화를 시작해야죠. 기기들 사이의 대화에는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필요한 게 바로 HTTP라는 일종의 약속, 그러니까 공용어입니다. 이거 식당에서 주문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쉬워요. 손님이 메뉴를 보고 "사장님, 이거 주세요 라고 요청하면 주방에서 요리를 만들어서 응답하잖아요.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웹브라우저가 서버에게 웹페이지를 요청하고 서버가 그에 응답해서 데이터를 보내주는 것, 이게 바로 HTTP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아주 결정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HTTP로 오가는 대화는요, 암호화가 전혀 안 돼 있거든요. 이건 마치 모두가 볼 수 있는 엽서를 주고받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누가 중간에서 훔쳐보거나 내용을 싹 바꿔치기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만약 이 엽서에 내 아이디나 비밀번호가 적혀 있다고 생각하면, 와, 진짜 아찔하죠. 이 슬라이드가 그 차이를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데요. 왼쪽에 HTTP가 그냥 투명한 유리상자라면 오른쪽 HTTPS의 S는 Secure, 즉 보안을 뜻해요. 이건 데이터를 아주 튼튼한 강철 금고에 넣어서 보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대화 내용 전체가 암호화돼서 잠기고 누구도 열어볼 수 없도록 단단히 봉인되는 거죠. 핵심은 바로 이 보안입니다. 이 강력한 디지털 금고 HTTPS는 우리한테 크게 세 가지를 약속해줍니다. 첫째, 기밀성. 암호화를 하니까 아무도 대화를 엿볼 수 없고요. 둘째, 무결성. 데이터가 중간에 조작되지 않았다는 걸 보장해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증. 지금 내가 대화하는 상대가 사기꾼이 아니라 진짜 그 웹사이트가 맞다는 걸 확인시켜주는 거죠. 와, 정말 든든한 경호원 같지 않나요? 자, 지금까지 4명의 비밀 요원을 하나하나 다 만나봤습니다. 그럼 이제 이들이 어떻게 하나의 완벽한 팀을 이뤄서 우리가 눈치채지도 못하는 사이에 환상적인 협력 플레이를 펼치는지 그 전체 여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주소창에 www.google.com을 딱 치고 엔터를 누르는 바로 그 순간 제일 먼저 DNS가 구글 주소가 뭐더라? 하고 IP 주소를 찾아주고요. 그 IP 주소를 따라서 우리 요청이 구글 서버까지 날아갑니다. 그 다음에 HTTPS가 우리 컴퓨터랑 서버 사이에 누구도 뚫을 수 없는 암호화된 터널, 그러니까 금고를 딱 만들어요. 그리고 그 안전한 금고 안에서 비로소 HTTP 규칙에 따라 웹페이지 보여주세요라고 요청하고 서버가 응답을 보내주는 거죠. 이 모든 게 진짜 눈 한번 깜박할 사이에 다 일어나는 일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지금까지 우리가 매일 쓰는 인터넷의 기본 원리를 알아봤는데요. 근데 기술이라는 게 절대 멈춰 있지 않잖아요. 자, 이제부터는 이 정교한 시스템을 인공지능, 바로 AI가 어떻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지 그 흥미진진한 미래를 살짝 엿보려고 합니다. 놀랍게도 바로 지금 2025년 현재에도요, AI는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비정상적인 데이터 흐름을 딱 감지해서 해킹 시도를 막는 예리한 네트워크 탐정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또 인터넷 트래픽을 가장 한산한 길로 안내해서 속도를 높여주는 똑똑한 교통경찰 역할도 하고 있죠. 이 슬라이드가 그 미래 로드맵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문제가 생긴 뒤에 탐지하는 수준이잖아요. 근데 불과 2년 뒤인 2027년이 되면 AI가 문제가 생기기도 전에 트래픽 폭증을 미리 예측하고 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2030년쯤 되면요. AI가 스스로 문제를 진단하고 치유까지 하는 정말 SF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자가치유 네트워크가 현실이 되는 겁니다. 네, 맞아요. AI가 꿈꾸는 최종 목표는 단순히 문제가 터졌을 때 수리하는 그런 수동적인 네트워크가 아닙니다. 애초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 자체를 미리 예측하고 원천적으로 막아버리는 거죠. 훨씬 더 지능적이고 훨씬 더 안정적인 차세대 인터넷, 바로 그걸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생각해보면 지금까지의 인터넷은 우리 인간의 규칙과 논리로 만들어졌어요. 그쵸? 그런데 앞으로는 AI가 스스로 학습하고 판단하면서 인터넷을 최적화하게 될 겁니다. 그런 인터넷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경험을 안겨줄까요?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빠르고 안전해질까요? 아니면 우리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도전에 부딪히게 될까요? 자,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